안녕하세요. 오늘은 원래 기사일주 방송을 찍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기사일주 방송을 찍어야 하는데 좀 재미가 없어서 61주 방송이 재미가 없어서 <clears throat> 조금 버티고 있는 거죠. 내일 찍을까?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버티다가 생각난 게 있어서 아, 이거는 방송을 해야겠구나 라는 부분이 있어서 찍게 됐어요. 뭐냐면요, 제가 지금 신금이 해주는 인생 상담을 하고 있는데 거기 그래도 그렇고 매번 방송할 때마다 점을 본다라거나 사주풀이를 해드리지 않는다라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요청이 아직 있으세요. 그냥 사주 감명 부탁드립니다 랄지, 전체적인 저의 사주가 어떤지 궁금합니다 랄지, 그런 게 계속 있으세요. 그래서 저 3번 방송인가 4번 방송에서 그래도 일단 해드렸어요. 해드렸는데도 이게 계속 해드려서 그런지 계속 있어서 이번에는 사주 봐드리는 컨텐츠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거절을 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쟤는 뭔데 그렇게 치사하게 사주 보는 게 엄청 대단한 거라고 저렇게 튕기냐라고 얘기도 생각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방송을 찍게 됐어요. 물론 제일 큰 목적은 기사 일주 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재미가 없어서 조금 덜 재미없는 걸 찍는 거예요. 물론 기사 일주도 오늘 저녁이나 내일 찍을 거예요. 아마 오늘 저녁에 찍을 거예요. 미룬다고 없어지는 건 아니니까. <clears throat> 사주를 안 봐드린 이유는 짧고 간단하고 정확하게 말하면 기분 나빠서 안 봐드려요. 내가 짜증나서 내가 기분 나빠서 안 봐드리는 게 이유예요. 정확히 말하면 제가 사주를 안 봐드리고 하는 이유는 물론 실력도 없어요. 실력도 없는데 안 봐드리는 이유 중에 가장 크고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정확한 건 제가 기분이 나쁘니까 사주를 안 봐요. 그게 가장 정확한 답이에요. 그럼 왜 기분이 나쁘냐 좀 자세히 말해봐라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아니면 드러나 보자 이 새끼야 라는 분도 계시겠죠? 그럼 왜 그러냐면은 지금부터 길어지는 거예요. 이미 결론은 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다음부터는 보고 싶은 분만 보세요. 제가 처음에 사주를 접하고 관심 가졌던 건 당연히 제 사주죠. 그래서 제 사주를 알려고 저에 대해 관련된 것만 보고 그러다가 재밌으니까 또 얼떨결에 다른 것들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그러다가 어줍잖은 지식들이 쌓이니까 지인들 것도 봐주고 그러다가 지인들이 맞아, 와, 너 어떻게 그걸 맞췄어? 너 대단해. 그러니까 제가 신이 난 거죠. 업이 된 거죠. 그래서 나는 내가 사주를 잘 보나 봐. 나 뭐지? 나 재능이 있나? 나 대단해. 이러면서 다른 사람한테 막 봐준다 그랬어요. 온라인으로. 내가 여러분의 사주를 봐드릴게요. 막 이러면서 해서 사주를 꽤 봤어요. 막 몇백 분 본 것 같아요. 이벤트로도 보고 다른 지인분 사업 홍보해드리는 이벤트식으로도 봐드리고 그렇게 해서 몇백 분 봐드렸어요. 물론 이제 무료로 봐드렸죠. 왜냐면 저는 유료로 볼 만큼의 실력은 없으니까. 무료로 볼 만큼의 실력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대가를 받고 책임을 질 만큼의 위험 부담을 안고 싶지 않아서 저는 무료로 봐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봐드렸는데 거기서 이제 현타가 많이 왔죠. 이거는 명리 공부하시는 분들은 꼭 겪게 될 과정인 것 같아요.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현타의 과정이 있어요. 그게 뭐냐? 10분을 봐드리면 한 6분 정도는 고마워해요. 5분 정도는 고마워하세요. 그냥 고마워요, 수고했어요, 이렇게 좋은 긍정적인 아주 좋죠. 그 2분 정도는 정말 고마워하세요. 정말 이게 뭐라고 이 엉터리 감명에 되게 힐링을 받으셨다, <clears throat> 고맙다 이러면서 되게 막 본인은 그게 고마워하고 그런 감사함을 표하고 그런 분들도 계세요. 그럼 나머지 세 분은 고맙다는 생각을 안 하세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가 사주 봐준다며, 네가 봐준다 그래서 내가 그냥 본 거고, 네가 돈 안 받는다며, 그래서 내가 돈 안 준 거야, 이런 느낌이에요. 고맙다, 수고했다 이런 말 한마디 없어요. 그냥 그걸로 공짜 사주 보내? 신청했네? 그렇구나. 그래서 이게 맞다 틀리다 도움이 됐다 안 됐다 고맙다 수고했다 이런 거 아예 없이 그냥 그래 이러고 말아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세 분이라고 말씀드렸지만 한 10분 중에 5분은 되는 것 같아요. 그럼 그때 딱 느끼죠. 아, 내가 무슨 짓을 한 건가. 특히 사주를 본다라는 게 생각보다 기빨리는 일이거든요. 그게 명리적으로 아니면 미신적으로 기빨리는 게 아니라 되게 보려면은 사주 글자는 8개인데 한도 끝도 없어요. 이렇게도 봐야 되고 저렇게도 봐야 되고, 또 저 같은 경우는 명알못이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뭘 찾아봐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외우는 걸 안 하니까, 공부를 안 하니까, 이게 뭐였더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지? 이게 충이었던가? 이러면서 막 찾아보는 경우도 있고, 이게 합인가? 얘가 합일까? 이러면서 막 찾아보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사실상 <clears throat> 물론 그렇게까지 하진 않았는데 정말 제대로 보려면은 막 하루 종일 봐도, 한 사람과 하루 종일 봐도 부족한 게 사주예요. 그래서 엄청 기빨리고 엄청 힘든데 그렇게 봤음에도 그거에 대해서 노고를 좋게 봐주시고 고마워요, 힐링이 됐어요 이런 분들 있으면 저도 뿌듯하고 그만큼의 노력과 투자가, 나의 시간과 노력을 투자한 게 하나도 아깝지 않아요. 정말 저는 더 기분이 좋아요. 그분이 힐링 받았다는 것보다 그분이 생각하는 감사함보다 저는 더 감사해요. 더 기분 좋고 너무 신나는데 그 반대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래, 수고했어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아예 쌩까요. 보기만 보고 그리고 끝이에요. 이게 좋다 안 좋다 틀리다 맞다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 그러면 아, 내가 왜 그 긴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고 이 사람을 위해서 왜 이런 쓰잘데기 없는 짓을 하고 내가 호구가 자진해서 잡혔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전 처음에 한 50분 봐드리고 그때부터는 아, 이거 사주 안 봐드려야겠다라는 생각부터 했어요. 그리고 그때 깨달은 게 좀 이해하게 생긴 게, 처음에는 이해를 잘 못하기도 했었는데 돈 받고 사주 받는 거를 아, 이해가 간다라고 생각 들었어요. 왜냐면은 그렇게 반응이 대가가, 인성적인 대가가 없어도 돈이라도 받으면 재적인 대가라도 취한 거잖아요. 어쨌든 시간과 노력을 투자한 만큼은 돈으로라도 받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무료사주 봐드립니다 해서 봐주는데 그렇게 뭐 아무 그게 없으면은 정말 허무하고 현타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주를 안 봐요. 보기 싫어요. 기분 나빠서. 가끔 이제 좀 되게 안타까울 때는 많이 힘드시냐 물어보고 가끔 봐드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봐드릴 때도 아, 이 사람이 고마워 안 하겠지라고 생각하고 아예 깔고 봐요, 저는. 그런데 이제 뭐 왜 이러지? 어디까지 했더라? 아이씨, 이상한 메시지 떠가지고 핸드폰에. 근데 지금 뭐 신금이 해주는 인생 상담 컨텐츠에서는 사주를 어느 정도 병행하고 있잖아요. 그거는 괜찮아요. 왜냐면은 사주 전체를 보는 게 아니라서 딱 어떤 특정 고민에 대한 것만 보기 때문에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봐버리잖아요. 딱 그 부분만 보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단식이고 간단한 거기 때문에 들어가는 시간과 노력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실 그거는 뭐 그런 인적인, 인성적인 대가가 없더라도 그냥 뭐 고맙게 생각 안 하시더라도 뭐 내가 투자한 시간과 노력이 많지 않으니까 그 정도는 뭐 그냥 버려도 되는 시간과 노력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주를 봐달라고 하면은 그거는 굉장히 막 기빨리는 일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 봐드렸는데 그걸 고마워 해주시고 또 그렇게 본인이 힐링을 받으시고 잘 사시면은 그 들어간 시간과 노력이 아깝지 않은데, 그게 없으면은 뭐 맞다 틀리다 뭐 좋다 안 좋다 뭐 그런 것도 없고, 뭐 수고했다 뭐 고맙다 이런 것도 없고, 하다못해 너 사입이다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쌩이에요, 쌩. 완전히 악플보다 무서운 무플 그거예요. 그래서 사주는 봐주기가 싫어요. 내가 기분 나쁜 게 싫으니까. 그래서 안 보는 거예요. 이건 이제 여담인데 <clears throat> 그것도 좀 나오거든요. 딱 통밥이 나와요. 아, 이 사람 사주 봐주면 고맙다라고 하겠다 안 하겠다가 좀 나와요. 사주를 보면. 인성이 사회지도 있고 본인 일시지도 있으면은 안 고마울지언정 말이라도 예쁘게 해요. 인성이 있으면. 근데 재성이 뭐가 또 메시지가 쓰잘데기 없는 게, 인성이 재극인 당하거나 뭐 재성적인 게 강하면은, 특히 재생 관대면은 그런 게 별로 없어요. 인성이 죽었으면은 그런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딱 봤는데 인성이 맛이 갔다거나 없다, 막 재생관 잘 됐다 이래버리면은, 재극인 됐다 이래버리면은, 아, 이 사람은 봐줘도 고마운 거 모르겠구나, 뭐 그렇게 미리 깔고 가요.
그게 재밌는 게 뭐 인성이 사랑받는다, <clears throat> 뭐 인덕이 있다, 뭐 그러는데 그 사랑이란 게 누가 막 총 들이대고 막 칼 들이대고 너 사랑 내놔 안 그러면 죽여버릴 거야 이런 거 아니잖아요. 막 협박해서 가져가는 거 아니잖아요. 이쁘니까 사랑해주는 거고 인덕이잖아요. 본인이 이쁜 짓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특히 인성 없는 사람들이 막 인성 인다들 되게 싫어하고 막 그런 사람들 많은, 불편해하고 그런 사람들 많은데 막 사람한테 막 빨아간다 그런 사람들 많은데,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인성 없는 사람들은 본인이 안 이쁜 거예요. 뭐 언행이나 뭐 하는 짓이나 마음 씀씀이나 그런 게 안 이뻐서 이쁨이 없고 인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인성 없는 사람들이 아, 인성은 뭐 그렇다라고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본인이 안 이뻐서 이쁨을 못 받는 거고, 억울하면 본인이 이쁜 짓을 하면 되는데 인성 없는 사람들은 이쁨 받을지 못하죠. 만약에 식상까지 없으면은 애교도 못 부려요. 그런 사람들은. 이쁨이 없는 사람들이 무인성의 무식상들이에요. 그럼 그런 사람들 애교 부려봤자 꼴보기 싫죠. 쟤 왜 저래, 돌았어? 뭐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후자인 경우가 진짜 재밌어요. 자기 인성 없고 <clears throat> 그런 사람들이 사연은 구구절절 써요. 막 너무 힘들어 죽겠다. 나 정말 죽을 것 같아요. 뭐 너무 힘들어요. 제발 뭐 봐주세요. 사주 좀 봐주세요. 엉엉 막 이래요. 그걸 이제 제가 보다 보니까 이제 통밥이 나와요. 그런 분 봐드리면은 이제 쌩이에요. 나 너무 힘들어요. 죽을 것 같아요. 제발 살려주세요. 라고 하면서 사주 좀 봐주세요. 물론 제가 이건 너무 극하게 얘기를 했어요. 제가 의사도 아닌데 어떻게 살려드리겠어요. 그리고 그만큼 실력도 없는데. 그렇지만 이제 표현을 하자면 내가 너무 힘들어요. 좀 봐주세요. 막 이러면서 막 우는 소리를 하면서 봐달라 그래요. 그럼 저는 처음에는 아, 어떡하지? 이 사람이 힘든데 내가 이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아, 막 이러면서 엄청 열심히 봐요. 진짜 다른 사람보다 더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고 엄청 열심히 봐드리면 그 사람은 그 길로 자기 거 확인한 다음에 그걸로 쌩이에요. 고마워요. 수고했어요. 한마디가 없는 게 그런 사람이에요. 사실 저는 정확히 알죠. 그래서 그 사람 인생이 힘든 거예요. 자기가 덕을 볼 짓을 안 하니까. 자기는 너무 힘들어요 해서 딱 사주 봤어. 난 다 얻을 거 얻었네? 이러고 가는 거예요, 그냥. 네가 봐준 거잖아. 이러고 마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이제 저하고의 그거는 저 서운하고 마는 건데, 저 기분 나쁘고 마는 건데, 그 사람은 인생도 그렇게 살겠죠.
안 이쁜 짓을 하면서 살겠죠. 그래서 그렇게 저 죽겠어요 라는 인생이 풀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쁜 짓을 안 하니까. 근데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너 너무 그렇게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제 오프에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막 사주를 봐달래요. 막 이번 달에 어떻게 되겠냐 막 난리를 쳐요. 별거 없는데도 막 자기 죽겠다고 막 난리를 치고 막 서운하다 막 이래가면서 막 봐달라 그래요. 그래서 뭐 성의껏 볼 게 없는데 그분은 봐드렸거든요. 연운을 봐드렸어요. 기본적인 전체 사주도 봐드리고. 심지어 저는 운세를 볼 줄도 모르니까 유튜브에서 월운까지 찾아서 그냥 복붙으로 막 그걸 내가 내 일주도 아니고 그런데도 그 다른 유튜브 선생님들 원운까지 다 찾아서 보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쌩이에요. 딱 자기 볼 거 보고. 그 말은 이제 그분은 이제 오프라인 지인이에요. 이제 그 사람은 이제 저하고 볼장 다 봤단 사이죠. 저는 이제 안 보겠다는 사이죠. 내가 그렇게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고생해서 성심성의껏 신경 써줬는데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 없으셨죠? 저는 뭐 그거에 대해서 서운하다 이런 말 안 했어요. 저는 사람이 싫으면 그냥 그 사람을 안 봐요. 그 사람을 고치려 하는 수고를 들이지가 않아요. 그럼 뭐하러 고쳤어요? 안 보면 그만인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저하고 안 보겠다는 소리예요. 그렇게 했으면은 굉장히 무례한 거죠. 뭐 저의 윗사람이고 저보다 나이가 적고 많고 문제가 아니라 그건 나이와 위아래를 떠나서 무례한 거예요. 어쨌든 오프라인도 그렇고 그런 분들은 본인 인생 너무 힘들다 사주 좀 봐주라 할 게 아니라 본인이 똑바로 사세요. 매너 있게, 예의 있게. 그래서 아무튼 제가 사주를 안 봐드리는 이유는 제가 기분 나빠서 안 봐드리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신금이 뭐였더라 제목이? 신금이 해주는 인생 상담 신청 컨텐츠에 제 사주 봐주세요, 점 봐주세요 올리셔도 안 봐드려요. 특히나 점은 못 봐요. 그건 못 봐요. 저는 <laughs> 볼 능력도 없고 어떻게 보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그게 있어요. 저는 운세란 거에 크게 관심이 없어요. 제가 명리에는 관심이 있는데 운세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어요. 뭐 언제 힘들다, 뭐 언제 좋다, 뭐 언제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는 게, 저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당장 앞만 보고 막 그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좀 크게 보려고 하고, 그렇게 뭐 딱 한 번 딱 봐서 아 이걸로 평생 가져가는 뭐 그런 효율성 있는 거를 좋아하지, 당장 이번 달에 힘들다 뭐 이런 거를 제가 뭐 그걸 보는 방법까지 알고 싶은 생각은 그렇게 크게 없거든요. 물론 저도 월운 이런 걸 잘 봐요. 제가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선생님들이 봐주는 걸 제가 봐요. 제 것만. 그런 거지, 제가 그 방법까지 알고 싶다 이런 욕심은 별로 없어요. 그냥 그 원국이나 뭐 정말 운을 보면 이제 대운까지 살짝 보고 그러지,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그 사람의 심리. 그래서 뭐 그 사람이 자기들이 자기 심리 모르거든요, 보통. 다 나갔거니 생각하기 때문에 쓸데없는 말을 계속하고 있어요. 그만 찍을까요? 할 말 다 했는데. 아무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 방송을 잘 안 듣고 신청하시는 것 같아서, 그냥 누가 야, 걔 어떤 유튜버 있는데 걔 뭐 공짜 사주 봐준가 보더라, 너도 가 신청해, 뭐 이런 느낌으로 신청하시는 느낌 같아서. 왜냐면은 그래도 적어져 있고 매 방송마다 사주 안 봐드립니다 라고 하는데도 제 사주를, 제 방송을 안 보시고 신청하시나 봐요. 그래서 따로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이렇게 방송을 찍어도 또 뭐 내 사주 전체적으로 봐주라, 뭘 조심하면 좋겠냐, 이번 대운은 어떻게 생각하냐랄지 뭐 이런 그런 신청이 또 있겠죠. 그런데 이제 저는 그거를 안 봐드립니다. 거절을 하죠, 제가. 그래서 뭐 그거에 대해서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제가 안 봐드리는 이유는 뭐 제가 잘나서 뭐 귀찮아서 뭐 튕기고 그런 게 아니라 기분 나빠서 안 봐주는 거예요. 기분 나빠서. 그것도 또 다른 중첩되는 기분 나쁜 게 있죠. 내가 이렇게는 안 봐준다고 라고 했는데, 매 방송에서 이렇게 라고 했는데 그렇게 무작정 사주 봐달라고 신청한다라는 거는 안 봤다는 얘기죠. 제 방송이나 제 글을 안 읽었다는 얘기죠. 그리고는 사주 봐달라고 신청을 하죠. 답이 없죠.
답이 없죠. 최소한 이거 제가 그래서 이거 글도 공지글도 수정했어요. 맨 위에 필독사항이라고 사주 안 봐드린다고. 그런데도 또 신청을 하시겠죠, 누군가는. 참 재미있는 게 사람이에요. 어쨌든 뭐 변명이 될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왜 사주를 안 봐드리는지에 대해서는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변명을 드리고 넘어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방송을 찍었어요. 근데 오늘 너무 기사일주 그거 61주 너무 찍기가 싫어요. 재미없어요. 일주 방송 그거 재밌나요? 공부해야 돼서 저는 방송 찍어야 공부하거든요. 그 61주 안 했으면 기사일주에 대해서 평생 몰랐을 거예요. 아까 봤어요. 아까 기사일주 다른 선생님들하고 뭐 보고 뭐 공부도 좀 하고 하긴 하는데 61주가 뭐 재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딸랑 두 글자 갖고 두 글자라고 보면 뭐예요. 원국에 따라 다 달라지는데 두 글자가 무슨 의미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참 대단한 분들 많으세요. 그 일주 하나만 가지고 뭐 남편도 보고 부모님도 보고 뭐 인생의 희노애락도 다 보는 분도 계세요. 근데 뭐 저는 그렇게까지 아는 게 없으니까. 저는 어느 정도 제가 이해하고 제가 맞다라고 생각되는 것만 방송으로 강의 영상을 찍기 때문에 그런 자격은 없지만 그렇게 찍기 때문에 저는 이해가 잘 안 돼요. 일주 보고 막 그걸 다 본다는 게. 그래서 오늘 저녁 늦게 찍던지 아니면은 내일 찍던지 그렇게 하고, 지금 이 유튜브 신금이 해주는 인생 상담은 지금 제대로 된 신청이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지만 수요일날 찍겠죠. 그러면 그 한 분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길게, 물론 신청해 주신 분은 들을 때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수요일날 방송할 거고요. 지금 한 분 계시니까 수요일까지도 한 분 계속 계시면은 그 한 분뿐이시라면은 제대로 된 신청자분이 그 한 분이시라면은 열심히 길게 오래 재밌게 찍을게요.